여보세요?
오빠, 지금 어디야?
아이, 알잖아. 점심 식사 후에는 언제나 우리 회사 팀버가든에서 커피 타임.
아, 좋겠다. 난 지금 간신히 밥 먹고 회사 들어가는 길인데. 정말 왕짜증이야. 식당에 무슨 사람이 그렇게 많은지 한참 동안 줄 서서 기다렸다가 밥은 허겁지겁 서둘러 먹어야 하고.
그러게, 정말 힘들었겠다. 나도 서울에 있었을 때 생각난다.
출퇴근길은 또 어떻고 정말 지하철이 아니라 지옥철이라니까. 아, 나도 오빠처럼 원주에서 회사 다니면 정말 좋을 텐데.
그러면 정말 좋지. 우리 회사 뒤편에 치악산 국립공원 있잖아. 봄향기 가득한 신선한 공기에 가슴속까지 시원하게 하는 멋진 풍경. 요새 정말 대박이거든. 여기서 둘이 같이 근무하면 만날 놀러 다닐 텐데. 지난번에 평창 동계올림픽 때도 좋았잖아. 새하얀 설원에서 펼쳐졌던 세계적인 선수들의 멋진 플레이. 그 필드를 생각하면 정말 가슴이 벅차오른다니까.
<laughs> 빨리 다시 겨울 돼서 스키 타고 싶다. 맞다, 오빠. 거기서는 강릉도 가깝다며?
당연하지. 요새는 1시간이면 충분해. 말 나온 김에 다음 주에는 우리 강릉으로 가볼까? 푸른 바다를 보며 맛보는 신선한 해산물. 너 회 정말 좋아하잖아.
와, 좋아. 다음 주엔 강릉 생각해볼게. 그건 그렇고 오빠, 오늘 저녁 약속 잊지 않았지?
강남역 7시 30분 맞지?
<laughs> 오빠 늦으면 안 돼. 나 사람 기다리는 거 딱 질색이야. 알지? 아, 오빠 미안. 지하철에 사람 너무 많을까 봐 버스 탔더니 이렇게 늦어버렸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넌 서울에 있는 애가 원주에서 온 나보다 더 늦을 수가 있냐?
아, 그러게 말이야. 그런데 오빠는 어떻게 원주에서 오면서 한 번도 약속 시간에 늦는 법이 없어?
너 우리 회사에서 서원주역까지 10분 정도면 갈 수 있다는 거 알지? 거기서 강남까지 수도권 전철 타면 45분이면 되거든. 그러니까 회사에서 강남까지 1시간이면 충분해. 게다가 청량리에서 원주까지 중앙선 복선 전철 있지. 판교 원주간 제2영동고속도로, 인천공항 원주 강릉간 KTX까지. 인천에서도 1시간이면 원주까지 충분하다니까.
우와, 완전 대박이다.
아이, 뭘 그 정도 가지고.
오빠, 코레스 본사는 원래 서울에 있었잖아. 그런데 왜 원주로 이전하게 된 거야?
아, 그건 정부 정책과 이를 반영한 특별법 때문이야. 정부는 전 국토의 조화롭고 균형적인 발전을 위해 전국적으로 10개의 혁신도시를 건설했어. 그리고 123개 공공기관의 이전을 추진했지. 원주 혁신도시도 그 가운데 하나야.
그럼 원주에 다른 공공기관도 있겠네?
물론이지. 2015년 이전한 우리 회사 이외에도 도로교통공단, 국민건강보험공단, 한국관광공사 등 모두 14개 기관이 새롭게 둥지를 틀었지. 아, 그건 그렇고 이거 한번 봐봐. 지난번에 네가 궁금하다고 했던 우리 회사 신사옥을 소개한 동영상이야.
코레스 원주 신사옥은 땅과 광물의 만남이라는 상징성을 부여한 건물입니다. 본관동, 기술연구동, 후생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진입 로비는 자연 채광을 이용, 맑고 쾌적한 기업 이미지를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로비와 연계된 대규모 강당을 설치, 대형 행사도 자체적으로 치를 수 있습니다. 기능적이고 합리적인 업무 공간, 직원 만족도를 극대화한 후생복지시설, 업무 틈틈이 머리를 식힐 수 있는 아름다운 야외 정원에선 차양막이 자동 개폐되므로 결혼식, 세미나 등 날씨와 관계없이 다양한 행사를 개최할 수 있습니다. 원주 신사옥은 세계로 미래로 도약하는 코레스의 또 다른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어때? 우리 회사 사옥 괜찮지?
좋긴 좋네. 하지만 건물이 아무리 좋아도 오빠가 입사할 당시만 해도 교통도 아직 불편하고 지방 생활에 대한 부담도 있었을 텐데 직원들에 대한 배려나 혜택 같은 건 없었어?
당연히 있었지. 원주로 이사하는 경우 이사 비용은 물론 2년 동안 매달 20만 원씩 이전 수당을 지급했어.
와, 괜찮은데?
그뿐만이 아니야. 주택 우선 분양 혜택에 취등록세 감면, 주택자금 장기 저리 지원, 출산장려금에 자녀 학자금 지원까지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지원이 파격적인 수준이었어.
아하, 그래서 오빠가 그때 주저없이 코레스에 입사할 수 있었구나.
물론이지. 회사가 얼마나 직원을 아끼고 생각하는지를 그런 조건들 속에서 느낄 수 있었으니까.
그런데 오빠, 내가 옛날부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었거든? 오빠가 코레스에 입사한 게 2013년이잖아. 벌써 5년이 흘렀고. 지금까지 혹시 그때의 선택을 후회해 본 적 없어?
어휴, 후회라니. 강남까지 45분밖에 안 걸리는 최적의 교통 인프라, 자연과 하나된 쾌적한 업무 환경, 직원에 대한 다양한 혜택, 확고한 미래 비전과 역동적인 성장 에너지까지 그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는 곳, 그곳이 바로 코레스였어.
아무래도 안 되겠다. 오빠네 회사 경력사원 공채도 있다고 했지? 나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기필코 코레스에 입사해야겠어.
그래, 열심히 해서 합격하면 정말 재미있게 같이 근무하자. <laughs>
한강의 기적을 이룬 세계 5위의 제조업 강국, 세계 8위의 무역대국으로 우뚝 선 대한민국. 이러한 눈부신 경제성장의 근간은 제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제조업의 필수 원재료인 광물 자원이 거의 묻혀있지 않아 필요한 광물 자원의 97%를 해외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나날이 치열해져만 가는 글로벌 광물자원 확보 경쟁. 중국이나 일본과 같은 우리의 경쟁국들은 자원 확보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만약 안정적인 광물자원 확보가 어려워진다면 우리나라의 미래 성장 동력은 한층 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1967년 우리나라 자원산업 발전을 위해 설립된 코레스. 자원산업은 자본이 많이 소요되고 투자 회수 기간이 길고 민간 기업이 자원 메이저 기업과 경쟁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코레스로 하여금 국내 자원산업 경쟁력 제고를 위해 역할을 다하라는 사명으로 설립된 것입니다. 그리고 2008년 그동안 쌓아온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해외 자원개발 공기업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에 광물자원의 안정적 수급으로 국민경제 발전에 기여한다는 미션 아래 기술 및 자금 지원을 통한 자원산업 생태계 조성에 앞장서왔습니다. 코레스는 현재 전 세계 17개국에서 30여 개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형 확대에 치중한 결과 핵심 기술 및 전문 역량 축적이 미미해 세계 자원산업계에서 존재감을 각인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었고, 소지분 분산 투자로 인해 재무적 포트폴리오가 취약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코레스는 이제 단순 재무적 투자를 벗어나 운영권 사업 확보를 통해 새롭게 질적 성장을 추구하여 세계 자원시장에서 존재감을 부각시키는 역할 정립이 필요함을 인식하였습니다.
이러한 현실 인식하에 코레스는 2012년에 공사 최초의 운영권 사업인 연산 5만 톤 규모의 멕시코 볼레오 구리광산을 인수하였습니다. 볼레오 광산은 세계 경제 불안과 함께 좌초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코레스가 운영권을 인수하고 개발 지연 등 여러 난관을 슬기롭게 극복하기 위해 외부 전문가 영입 및 파견, 시험 생산을 위한 습식 제련, 파일로트 플랜트 설치 운영 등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하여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자원기업들은 전문기술과 자본이 없는 변방의 작은 기업 코레스가 볼레오 광산의 난관을 어떻게 극복하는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코레스는 볼레오 구리광산 운영을 통해 핵심 기술을 습득하고 전문 역량을 내재화함으로써 체력과 체질이 겸비된 자원개발 전문 기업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2014년에는 이곳에서 생산되는 구리가 우리의 전기, 전자제품에 들어가 세계 곳곳을 누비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나라 광물자원개발 역사상 최대 규모인 마다가스카르 암바토비 니켈 광산은 생산의 장애 요인이었던 여러 난제들 중 하나인 수소공장 가동 중단 문제를 코레스의 노력으로 해결하여 2012년에 최초 생산을 개시하였고, 현재는 상업 생산을 위해 생산 물량을 늘려가는 중으로 세계 자원시장에서 코레스의 역량이 각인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5년 동안 우리나라 자원산업을 선도해온 코레스. 하지만 코레스가 가야 할 길은 아직 멀기만 합니다. 현재 세계 80위권의 자산 규모와 기술 수준은 세계적인 자원개발 기업과 경쟁하기엔 모든 면에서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코레스는 2020년까지 세계 20대 자원 메이저 기업으로의 성장과 국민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한 정부 정책 목표를 실현하고자 안으로는 양적 성장보다 질적 성장을 추구하여 최고 수준의 기술 역량을 배양하고, 밖으로는 우리나라 자원산업계의 모든 역량을 결집하여 글로벌 자원시장에 힘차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2013년 코레스는 자원 메이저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한 조직을 구축하였습니다. 먼저 현장에서 발생하는 기술적 문제를 해결하고 코레스의 경쟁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CTO 조직을 신설하였으며, 사내 벤처회사인 전략탐사실을 마련, 세계 자원산업 무대에서 새로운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또한 해외 사업의 법률적 리스크 관리를 위해 투자 법무실을 신설하는 등 조직 역량을 선진화하고 있습니다. 세계 자원시장에서 키 플레이어로 성장하기 위해 탐사개발, 선광 제련공정, 플랜트 건설, 운영 및 금융 법무 분야에서 우수인재 채용 및 글로벌 전문 인재를 영입하는 한편, 내부 역량 강화 TF팀을 구성, 전문 지식과 실무 역량을 갖춘 자원개발 전문가 육성을 꾀하고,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어학, 직무기초, 전공, 현장 실무교육 등을 실시하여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자원시장에서 당당히 겨룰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정부에서 부여해준 정부 정책을 성실히 이행하고 자원개발 전문기업과는 상생의 협력관계를 바탕으로 세계 자원시장에 동반 진출하고자 하며 특히 대기업은 물론 중소자원기업과도 진정한 파트너십을 구축, 공기업으로서의 사회적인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신뢰를 기반으로 국내 자원개발업계를 대표하여 코리아 컨소시엄을 리드하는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며 우리나라 자원산업을 이끌어갈 창조적 도전정신으로 가득 찬 젊은이들에겐 마음껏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향후 코레스는 볼레오 사업을 필두로 2020년엔 10개의 대형 프로젝트를 직접 운영할 수 있는 자원개발 전문기업으로 거듭 태어나 세계 자원시장에서 당당히 인정받는 글로벌 top 20 자원 메이저 기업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공기업 코레스. 자원강국 코리아, 한국광물자원공사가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네, 그럼 한국광물자원공사의 이종기 팀장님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광물자원공사 인재운영팀장 이종기입니다.
엉덩이를 딱 올려주세요. 그리고 손가락을 엉덩이 까보고 딱 올려준다고 말씀하셨죠.
근본 채용 설명에 관련해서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오신 걸 봤을 때는 제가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좋은 시기에 딱 잘 맞춰서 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지금 다음 달에 내일이죠. 내일 11월 달이니까 저희가 채용 절차를 진행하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따끈따끈한 어떤 공사 정보를 파악하셔가지고 집에 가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공사 들어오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이 5초 안에 안 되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우리 공사는 1967년에 설립돼서 자원개발 전문 공기업입니다. 그래서 주요 어떤 사업이 국내외 광물자원개발 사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민간의 광물자원개발 사업, 광산물 비축 사업, 개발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국내외 광물자원개발 사업은 쉽게 얘기해서 해외 자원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자원 개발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민간 광물개발 지원 사업은 국내의 민간의 자원개발업자, 분들이 국내에서 자원 개발을 하거나 해외에서 자원 개발할 때 저희가 지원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 광산물 비축은 그 희유금속이 전략적 위기에 저희가 비축을 해서 일시적인 어떤 공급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전략 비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술 개발 지원 사업을 하고 있고, 회사는 직원은 한 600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자본금은 지금 한 2조 좀 육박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해외 자원 개발 사업을 시작한 지 2000년도 경이 되겠습니다. 공사의 비전은 그 자원강국 코리아 한국광물자원공사가 실현합니다입니다. 우리의 비전은 이런 어떤 슬로건으로 나타나는데, 지금 현재 지금 나타나진 않지만 Go 코레스 2020이라고 해서 글로벌 오퍼레이터가 되겠다. 우리가 세계에서. 그래서 세계에서 영향력 있는 어떤 광물자원 공기업이 되겠다는 어떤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 우리의 미션인 공사법 1조에 있는 광물자원의 안정적 수급을 통해서 국민경제 발전을 기여하는 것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해외 자원 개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저희 해외의 어떤 사무소망입니다. 보시면은 한 11개국에 지금 해 있습니다. 위치해 있고, 주로 자원 부국인 호주나 캐나다, 인도네시아 이런 남아공, 그 다음에 남미 쪽으로 주로 위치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지금 18개국에 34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운영하는 사업은 호주에 10개, 중국에 4개, 캐나다에 3개, 칠레에 2개 등 34개 그 사업이 있고, 주요 그 투자 프로젝트는 전략 광물인 유연탄, 우라늄, 동, 니켈, 리튬, 희토류 등 주로 8개 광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 중요한 인재 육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코레스의 인재상은 자기 일에 대한 전문성, 그 다음에 어떤 책임감, 그다음에 신뢰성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원강국 코리아를 우리 공사가 실현하기 위해서 최고의 어떤 전문성을 보유한 인재를 원하고 있고, 또한 이를 위해서 책임 있는 자원 개발을 할 수 있는 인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공기업으로서 내외부 고객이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력 확보는 지금 사업 수행에 필요한 자질과 역량이 우수한 인재 채용을 위해서 내일 11월 달이죠. 그러니까 다음 달부터, 그러니까 11월 달부터 신규 공개 채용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 신규 사업 전문성과 경험을 요하는 분야에는 경력직을 채용하고 있는데, 이번 하반기에는 그 신입사원을 채용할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정부 정책에 따라서 시간제, 시간 선택제 근로자도 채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전문 연구요원은 이번에 진행하고 청년 인턴은 올 초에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사에서 들어오시면은 근무 성적이 우수하고 하시면은 해외 대학원 연수를 매년 한 3명에서 6명 보내주고 있고, 주로 분야가 이제 자원개발이나 탐사, 그다음에 해외 MBA, 법학 등에서 보내주고, 그 자원부국 위주를 통해서 지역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지역 전문가도 한 매년 1명에서 한 3명 정도 양성하고 있고, 그 주로 진출 지역은 중남미, 그 다음에 중국 등 자원부국 중심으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메이저 기관과 국내 대학원 연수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채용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11월 곧 공고 나가게 될 채용은 그 채용형 인턴십입니다. 채용형 인턴십은 뭐냐 하면은 그 저희가 채용을 전제로 직원을 채용하는 것으로서 그 인턴십을 거쳐 가지고 그 역량평가 후 정규직으로 발령하는 거고, 대부분 정규직으로 발령하는 어떤 경우입니다. 그러나 단 그 인턴십 과정에서 어떤 성격이나 뭐 어떤 큰 하자가 있으면은 어떤 부적격자는 제외할 수 있습니다. 채용 부문은 재경, 그 법무, 그다음에 외국어, 그다음에 홍보, 자원탐사, 그다음에 자원개발, 기계, 전기, 화공, 금속 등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수행하는 직무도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부분은, 재경 부분은 저기 경영학, 중급회계 재무관리, 법무는 민법, 상법, 행정법 등을 보시면 되고, 외국어는 해당 외국어, 몽골어, 스페인어, 불어어, 중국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분야는 그 홍보직으로서 언론 홍보 관련해서 그 미디어 론이나 커뮤니케이션 이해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원 탐사는 광상학, 광물학, 암석학, 구조지질학, 퇴적학 등을 보시고, 그 다음에 물탐사는 광상물리탐사, 중력탐사 등을 보시고, 그 다음에 자원개발직은 자원개발공학, 자원경제, 자원개발환경 등을 보면서 되실 겁니다. 그다음에 기계는 기계역학, 유체역학, 기계열역학 부분, 전기는 전기 관련 어떤 회로 이론이나 자동 제어 부분, 화공금속은 반응공학이나 그다음 분리공정, 공정지역 무기화 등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주로 실무 케이스 문제 위주로 주 객관식을 혼용해서 출제할 예정입니다. 응시 자격은 저희가 그 어떤 모든 공사가 마찬가지지만 채용 결격 사유가 없는 자를 하고 있고요. 공사 규정에 의해서. 그다음에 해외여행도 결격 사유가 없어야 되고, 단지 저희가 서류 전형에서 영어 성적은 사무직은 토익 800점 이상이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그 기술직은 토익 700점 이상인 자가 지원 가능합니다. 남자의 경우는 병역필 또는 면제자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그 가산점은 한국사 시험이 그거는 저기 10점 기준인데 그거는 저기 한국사 능력 시험으로 검정 시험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토익도 영어도 토익도 따로 시험 아니 영어 시험은 따로 보지 않고 토익 성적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코리아 경진대회라고 저희 자원개발 그 경진대회가 내부 경진대회가 있는데 그 점수를 반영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전 지역에 대해서 점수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채용 절차는 첫 번째 이제 자격 심사를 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직무 역량 테스트를 해서 필기 시험을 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역량 면접, 실무 면접과 인성 면접을 통해서 보고, 그다음에 네 번째 CEO 면접을 보고, 그다음에 최종 합격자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직무 역량 테스트는 서류 제출하면 전원 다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직무 역량 테스트 부분 조금 부연 설명드리겠습니다. 저기 그 서류 전형해가지고 하자가 없으면은 그러니까 토익 성적이나 이런 게 제출했는데 토익이 없다거나 이러면 안 되고요. 그게 하자가 없으면은 전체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국내 공인회계사하고 국내 변호사는 저기 직무 역량 테스트 부분은 면제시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예, 말씀하세요.
네. 불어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 불어 인력을 왜 채용하는지랑 불어 필기 시험에서 불어도 객관식으로 나오는지랑 수준도 알고 싶고요.
네네. 네.
면접에서 불어 면접을 하는지도 알고 싶습니다.
예, 예. 저기 그 지금 불어는 왜 저희가 채용하냐면은 저희가 그 아프리카 지역에 사업이 있습니다. 아프리카 지역, 그리고 아프리카 지역에 저희가 전략적 어떤 거점 지역이기 때문에 아프리카에 쓰는 언어가 공용어가 불어에 가깝기 때문에 불어를 필요로 하고요. 그다음 불어 필기 시험은 그 보고 있습니다. 볼 예정입니다. 볼 예정이고, 그다음에 그 외국어는 지금 불어만 하시면 안 되고 영어도 잘 하셔야 됩니다. 영어도 잘 하셔야 되고 불어도 잘 하셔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저기 면접 시험에서는 어차피 저희가 그 실무 면접이 있기 때문에 실무 면접은 불어가 들어가 추가로 또 인터뷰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 필기 시험이 불어 객관식인가요? 주관식?
예, 객관식하고 주관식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또 말씀하실, 예, 그 앞에 분 계시죠. 아, 그렇죠. 예, 예.
네, 저도 외국어 관련해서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외국어 지원한 사람은 그 면접, 역량 면접에서 그 실무 볼 때 그 전공 지식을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이때 전공 지식은 자기가 선택한 외국어에 대한 지식을 여쭤보시나요?
예. 그렇죠. 자기 선택한 외국어에 대해서 그 어떤 에서는 저기 그 스피치 능력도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아직 그거 구체적인 어떤 플랜은 정해지지 않았는데, 그 어떤 writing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그 해당 외국어뿐만 아니라 아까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어하고 같이, 영어는 기본을 깔고 들어가야 됩니다. 영어는 기본 깔고 들어가야 되고 해당 외국어만 잘하시면 안 되고, 예, 예.
네, 그러면 죄송한데
예, 또 아까 참 불어 말씀하신 거는 불어 중에서는 또 뭐냐, 그 스와힐리어가 하면은 조금 우대사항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외국어 준비하는 사람은 그 회계나 그런 지식 같은 거는 면접 볼 때 이제 질문 받는 경우는 따로 없는 건가요?
예, 그런 건 없고, 그런 건 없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분 예.
근무지가 서울에서 내년에 원주로 이전을 하는데 그 직원들도 원주로 또 배치를 받는 건지.
네. 아, 신입사원 들어오시면요.
예.
예, 신입사원 들어오시면은 지금 저기 정부 기본 계획이 무조건 일단 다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가 원주로 다 내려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 질문이 기계공학과가 이제 필기 시험을 볼 경우에 이제 객관식하고 주관식이 골고루 출제되는 것인지 좀 알고 싶습니다.
거기들, 예? 예. 그 비율은 지금 뭐 골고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골고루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그 아까 저기 뭐냐, 그 원주 내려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부연 설명하자면은, 저희가 이제 사업장 자체가 지금 뭐냐, 그 해외에 있는 사업장, 해외 사무소나 그다음에 해외 프로젝트 현장 부분은 해외에서 근무하는 거고 해야 되는 거고, 그런 비중이 지금 현재 자꾸 늘어나고 있습니다. 해외 사업장이 자꾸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본 어떤 본사 이전은 원주로 하는 거는 확실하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사업장에 자기가 어떻게 소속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 해외는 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추가, 예, 저기
그 토익 점수는 높을수록 좋은 건가요?
예, 맞습니다. 토익은 지금 그 사무직은 800점이고, 그 다음에 기술직은 700점 이상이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커트라인 기준이고, 그 위로 고점이면 더 뭐냐, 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다른 분 질문 있습니까?
아, 예,
5천 원 내고 들어가길래 누가 초대권 줬어. 그 앞에서 이거 쓰시라고.
기계공학과 출신에서 기사 자격증이 이렇게 두 개나 세 개 정도가 갖고 있으면은 거의 메리트가 있는 건가요?
저희가 지금 기사 자격증에 대해서 어떤 그 우대하는 어떤 그런 부분은 뭐 지금 현재는 따로 그 못 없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저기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겠죠.
기계공학.
근데 지금 따로 어떤 그런 우대하는 거는 없습니다. 근데 같은 어떤 기준이라면은 아마 그런 게 조금 더 좀 더 우호적인 방향으로 이끌지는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예.
책은 뭐예요?
예, 질문하실 분 계세요?
나한테
예, 없습니까? 아, 있어요? 예.
나도
아, 아까 역량 면접이랑 CEO 면접 있다고 하셨는데 뭐 그게 어떤 식으로 다른 건지 알 수 있을까요?
가다가 주라면 주겠죠.
CEO.
왜 맨날 이래?
역량 면접은 아까 1차에 지금 그 실무 면접을 하고 역량 면접 2차는 저기 뭐냐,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조금은 뭐 변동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는 1차는 실무 면접, 2차는 그 다음에 저기 뭐냐 인성 면접을 하고 있고요.
너는 고등학생처럼 보여서 그래.
그 다음에 그 CEO 면접 부분에서는 또 저기 뭐냐 인성 면접 좀 넘어서 좀 종합적인 걸 좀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예.